네, 안녕하세요. 설레는 복숭아입니다. 네, 지금 한창 작업 많이 하시죠? 네, 해가지고 지금 전지 한창 많이 하고 계실 텐데, 네, 제가 오늘 영상을 담는 이유는요, 저도 이제 경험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좋은 내용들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네, 올려봅니다. 자, 오늘 담아볼 내용은요, 이거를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보시면은 이 버섯 꽃들 있죠. 네, <laughs> 버섯 꽃들이 있는데 얘들이 왜 이렇게 생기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물론 제 지금 나무도 지금 나 있죠. 네, 나 있는데 나무에 대해서 심도 있게 좀 이제 공부를 연구를 안 했을 때, 네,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제가 안 이후로는 최대한 이런 부분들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고, 제가 이렇게 안 내용들 이거에 대한 해결법들을 좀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나무들이 이렇게 버섯이 피는 그 공통점들이 있어요. 왜 이렇게 피는지. 이 나무는 수령이 14년이 넘었어요. 15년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 네, 그런 나무인데 이 나무가 원래 있을 때부터 원래 워낙 고목이었거든요. 고목이었고 막 등도 다 터지고 그런 나무라서 그 신초들을 다 빼서 이렇게 새로 키워내야겠다 해서 지금 이렇게 빼놓은 거예요. 지금 많이 자랐죠. 네, 해가지고 올해 1년만 더 키우면은 이제 수확을 내년부터는 더 크게 할 수 있는, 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네, 갱신을 해놨는데, 자, 이렇게 네, 버섯이 피는 공통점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절단면이 지금 이렇게 완벽하지 못해요. 이제 완벽하지 못하다고 하는 말은 말 그대로 이렇게 그루터기가 남아있다라는 거죠. 모든 유실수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조경수들, 근데 모든 나무들이 다 똑같은, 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은 여기 지금 가지가 있고요. 여기가 지금 원대가 있죠. 그런데 항상 이 원대에서 눈이 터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 게 저희 모든 나무들의 특성이잖아요. 그런데 나무도요, 사람하고 똑같아요. 이제 체계가. 그러니까 왜 쉽게 설명드리게 되면은 제 손가락이 여기가 이렇게 다쳤어요. 여기가 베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안에서 세포들이 재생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지혈을 하기 시작할 거고요. 그렇죠? 피가 나는 걸 지혈을 할 것이고, 이제 재생을 하면서 새살이 돋아서 아물잖아요. 이 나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사실은. 네, 그런 원리를 어떻게 이 나무가 표현을 하냐면요, 여기 보시면 주름이 이렇게 있죠. 주름이 있는데 여기가 보호 기시예요. 여기가 말 그대로 나무가 잘렸을 때 여기에서 보호 물질들을 이렇게 여기 이쪽에서 생성을 해줘가지고 지혈을 하고 정상적으로 새살이 돋도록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데, 이 주름이 쉽게 면역체계라고 말씀드렸죠. 보호체계인데, 여기를 내가 주름을 싹둑 잘라버리게 되면은 여기 내 보호체계가 면역체계가 없어졌네? 라고 이렇게 몸에서 먼저 반응을 해가지고 이걸 정상적으로 이 가지를 자른 절단면을 치유를 하지 못해요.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에 그러면 위험하니까 안 자르고 여기 좀 길게 놔두고 잘라야지, 이렇게 되면요, 여기가 그루터기가 남게 되는 순간부터 부후균, 그러니까 저희가 쉽게 썩어 들어간다라고 하죠. 네, 썩어 들어가는 균, 그 부후균들이 여기서부터 타고 이렇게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나중에 썩은 걸 보게 되면은 단면을 여기를 잘랐을 때 여기가 이렇게 잘라서 이 정도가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그러죠? 그러면은 이 정도 깊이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를 자르게 되면은 여기에서 딱 이렇게 보호물질들이 나와서 여기에서 이제 회복을 하는 반면에 여기를 자르게 되면은 여기에서부터 부후균이 쑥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이제 썩어 들어간다는 말은 똑같겠죠. 자, 이게 나무의 보호체계입니다. 쉽게. 이건 작은 가지를 예를 들어 설명드렸는데 이게 나무의 기본적인 보호체계의 특성인데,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잘라야 되냐. 여기 보시면은 주름을 건드는 게 아니라 여기 주름하고, 여기 보시면 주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지가 만나는 여기 있죠. 네, 여기 부분, 여기를 잘라 주셔야 이 아이가 여기 안에서 정상적인 보호 활동을 하게 되면서 딱 여기서 지열을 여기까지만 해서 막아버리는 거예요. 네. 이런 걸 또 저희가 유목에서 어떻게 또 많이 볼 수가 있냐면요, 유목들이 막 진물이 엄청나요. 엄청나. 그러니까 이게 언제 특성이 나타나냐면요, 그 겨울 전지 하고 나서 이제 봄 때 되면요, 날씨가 풀리면서 물이 올라오면서 이 유목들이 막 진물, 막 피가 이곳저곳 막 나기 시작하면서 궤양병처럼 막 이렇게 고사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셨죠. 네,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경우가 사실 이 전지 쪽하고 연관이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두꺼운 지들을 자르거나 혹은 뭐 주지를 아예 잘라버리거나 그랬을 때 이런 안 좋은 부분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저희가 미리 방지할 필요가 있겠죠. 2년 전에 이 주지를 새로 갱신을 하면서 이렇게 냈죠. 내면서 여기를, 자, 그때 당시에 이 부분을 몰랐어요. <laughs> 몰라가지고 곰팡이균들이 여기서 이렇게 원을 테두리를 둘레로 해서 이렇게 자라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뻗쳐서 벌써 어디까지 갔을까요? 이렇게 옆에까지 쭉 퍼졌죠. 그루터기들을 안 남기고 잘랐을 때 좋은 예를 제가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 나무 또한 지금 수령이 똑같이 13년 이상 된, 네, 그런 나무인데 제가 갱신을 했습니다. 네, 갱신을 해서 지금 많이 자랐죠. 네, 많이 자랐는데 여기는 자, 단면을 처음부터 네, 잘 잘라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진행이 됐죠. 여기 아래쪽으로 부분이 나온 것도 없고요. 제가 반대쪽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오른 절단을 했을 때, 네, 부후균들이 진행이 되는가 안 되는가 저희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여기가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주름입니다. 여기가 보호체계고 여기에서 이 주지와 만나는 여기 부분이 있죠. 네, 이 부분 쭉 따라서 단 이 보호깃이 다치지 않도록, 이게 포인트거든요. 해가지고 이렇게 쭉 자르게 되면은 부후균들이나 부작용들에 대한 저희가 방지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유실수뿐만 아니라 네, 모든 조경수들, 모든 나무들이 기본적인 특성입니다. 네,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전지를 하면서 네, 이런 내용들을 혹시 궁금해 하실까봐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네, 다치지 않도록 제 전지 열심히 하시고요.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